고마워요. 이분들도 저녁 6시면 꼭 챙겨 듣는다는 사랑하기 좋은 날 이금희입니다. 이금희 순간, 이금 여기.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89.1MHz KBS CoolFM입니다.
필요하지, 쇼핑하지, 할인하지, 중독되지, 할인 중독. 품질 좋지, 종류 많지, 할인하지, 중독되지, 할인 중독. 할인 중독.
오나라의 쇼핑 어플 할인 중독에서 5시 30분을 알려드립니다.
하나, 둘, 셋.
나는 정우성도 아니고 이정재도 아니고 원빈은 더욱더 아니야. 나는 장동건도 아니고 강동원도 아니고 그냥 미스터 미스터란데.
윤정수 미스터 라디오.
남창희의 미스터 라디오. 분노가 콸콸콸!
청취자 4430님이 그때 못한 그 말 남창희가 대신합니다.
아내랑 마트에 가면 너무 힘들어요. 자꾸 계산대에 미리 줄 서 있으라고 하고 같이 줄 서 있다가 뭐 하나만 더 가져온다고 하고 제 차례 다가오면 저 너무 쫄리거든요. 그런 저보고 소심하대요. 근데 정말 갈 때마다 그럽니다. 갈 때마다.
잠깐. 여보, 우리 물티슈 사야 되는데. 어머머, 여보, 여기 딱 서서 잠깐만 기다려. 내가 빨리 갔다 올게.
어? 아니 우리 차례 다 됐는데? 아 여보 다음에 사. 그냥 급한 거 아니잖아.
아유, 그만 갔다 와.
여보 왜 안 와? 앞에 분 거의 다 계산했어. 빨리 와.
여보. 아니, 물티슈는 찾았는데 잠깐만 저기요. 여보, 잠깐만. 아줌마 여기 묵은지 어디 있어요? 묵은지? 아니, 물티슈를 찾았는데 지금 이게 묵은지가 없어갖고. 근데 여보, 당신 뭐라 그랬지? 어? 아니, 잠깐만. 내가 금방 갈 거야. 지금 계산하고 있으니까 끝나기 전에 가니까 조금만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좀 기다려!
아니 난 안 괜찮아. 안 괜찮다고! 뒤에 나 모르는 약속 있어? 급한 일 있어? 다 사고 천천히 계산하면 되잖아. 그래 나 쫄보다. 당신이 쫄보랑 결혼했잖아. 당신이 좀 책임 좀 지라고!
죽도록 힘겨워도 몸서리치게 외로워도 너를 그리워하지 않는 게 더 쓸쓸한 일인데 늘 네 생각 하나에 살고 하루를 다 써도 모자라서 다음 날도 그 다음 날에도 더해가는 그리움에 또 하루가 흘러 또 한 달이 흘러 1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자꾸만 느는 거짓말 같은 말이 날 반기지만 천 걸음을 가도 만 걸음을 걸어도 난 언제나 제자리 걸음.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 네가 와줄까봐. 네 소리에 심장이 멎고 너의 미소에 몸이 굳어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입술도 채 떼기 전에 또 하루가 흘러 또 한 달이 흘러 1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자꾸만 느는 거짓말 같은 말이 날 반기지만 천 걸음을 가도 만 걸음을 걸어도 난 언제나 제자리 걸음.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 네가 와줄까봐. 왜 항상 사랑은 받는 너에겐 관대한 거니 이렇게 널 잊지 못한 내 앞에서 눈물 나게 하면서 있는 것보다 아픈 게 나은 거라 난 믿으니까 안 돌아와도 돼. 널 사랑 안 해도 돼. 넌 내 안에 제자리 걸음 보내고 싶어도 못 보내. 널 사랑하니까.
네, 윤정수 남창희의 미스터라디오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 우리 분노가 칼칼칼 4430님 사연에 이어서 김종국의 제자리 걸음 듣고 왔습니다.
예.
저희가 떡볶이 보내드리고요.
네네네.
정미선님께서 그게 뭐가 어려워요. 남자들이 그런 거 참 못해요. 뒷사람 앞으로 밀어주면 되죠. <laughs>
아니, 이게 그렇게 얘기할 게 아니에요. 성향상 눈치가 엄청 보여요. 성향상.
맞아. 저도 그래요.
마음이라는 게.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런 거 눈치 보여요.
예, 예.
예. 아, 먼저 오셨으면 가시죠. 그럼 또 뒤에서 아니 가세요. 아, 예. 뭐 그런 걸로 뭐 실갱이는 아니고 서로 양보죠. 양보인데도 그게 두 번 이상 계속되면은 그것도 약간의 뭐랄까 뭐 기싸움이랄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렇죠.
그런데 또 누가 툭 치고 들어와서 나 먼저 뭐 이러고 오면은 또 그리고 물건이 너무 내가 한 20개고 남들이 2개 있으면 아, 2개 있으신 분을 먼저 해드려야 되나?
<laughs>
그런 것도 좀 헷갈리고.
맞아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죠. 예.
예.
K9251님도 바로 계산할 거 아니면서 줄 서 있게 하면 줄 서는 사람도 스트레스예요. 요즘은 셀프 계산대도 많은데 아, 왜 기다리게 할까요? 살 건 메모해서 딱딱 사면 될 텐데 라는 문자도 주셨고요.
셀프 계산되고 신기하더라고요.
예.
예.
자, 고윤아님도 포스에 계산 보류 그런 기능이 있는데 너무 쫄려하지 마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계산 보류요? 그런 건 누가 얘기 안 하던데.
그 직원분들은 아시겠죠? 그러면 그래서 잠시만요. 그럼 저 기다리시고 뒤에 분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나들이님 너무 공감되네요. 마트에서 흔한 한국인 부부편. 분노가 칼칼칼은 따로 책 내서 외국인을 위한 한국어 회화집 하면 엄청 도움될 것 같아요.
<laughs>
라고.
아, 우리 또 제작진이 여러분들의 사연을 또 이렇게 각색하고, 네, 우리 또 작가분들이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간을 좀 달라.
네.
그런 작가도 이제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글을 쓰는데 아이디어가 너무 나오지 않는다.
<laughs>
뭐 시간을 달라. 그래서 시간을 줬어요. 1시간 정도.
네. 너무 조금 주신 거 아닙니까?
2시간?
본인은 500년 살면서 <laughs> 시간을 1시간 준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자, 6789님께서 우린 제가 맨날 줄 서 있다가 다시 뭐 가지러 가서 아들이 짜증내요. 자기 차례 다가오면 너무 떨린대요. 저도 그래요, 맨날 항상. 예, 뭔가 차례가 다가오면 떨리죠. 예. 최은숙님, 우리 집이랑 너무 똑같네요. 메모를 해가도 이상하게 계산대 앞에만 가면 빠진 게 생각나는지 잠깐만 갔다 온다고 하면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럴 때는 앞에 계산을 먼저 쳐버리고 뒤에 거를 따로 또 계산하는 건 어떨까요?
예.
셀프 계산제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그렇게 하면 충분히 될 수 있는데 이제 사러 가지러 가신 여기서는 이제 아내분께서 돌아와서 아니 그거를 왜 벌써 다 건지 써?
예.
같이 해야지. 내가 또 줄 서야 되잖아. 이렇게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많이 이렇게 쫄아 계시는 거겠죠?
그거는 이제 결혼하신 이후부터 되짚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저희가 뭐 그것까지 인성까지 저희가 예, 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자, 우리 최은숙님께 사이다 10캔 보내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왜 웃으세요?
아니, 며칠 전에 제가 그 누가 소변이 급하다고 했을 때 아니 그걸 생리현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런 생식기 문제가 이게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냐고 그냥 급하면 가면 되는 거 아니냐고 제가 잘못 얘기했죠.
예. 예. 네. 네. 네네. 예, 혼돈의 카오마 이후로 또, 예, 그렇습니다.
생리현상을. 예. 제가 황상희님께서 그 얘기한 게 제가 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생식기 현상이라는 말씀하셔가지고, 예, 예. 거긴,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황상희님은 그 생각밖에 안 난대요. 예.
아이고, 황상희님 또 이제 새로운 생각하시고 좋은 생각 많이 하십시오.
잊어요, 잊어.
예, 그렇습니다.
뭐 또 그렇게 기억력이 좋아요?
자, 분노가 칼칼칼 속이 부글부글 끓는 사연 여기로 보내주세요.
네.
문자번호 샵8910이고요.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 홈페이지 게시판도 무료입니다. 자, 우리는요, 지관동님께서 신청해주신 노래 마마무의 나로 말할 것 같으면 함께 들을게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나를 따라 해도 돼. 뒤따라와 뒤따라와 follow me. 화장은 옅게 귀찮으니까 노출은 안 해. 그럴 필요 없어. 이상해 좀 특이해. 평범한 게 더 싫어. 이런 내 모습 부모님께 감사해.
Me, me, four with the sun. 생각 말고 정신은 아이글래스. 눈치 보지만 네가 바로 보겠. Hello, bonjour, 你好, 아니야. 세계 각국마다 매력이 있듯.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도레미소 매일 보면 여름이 되는 거야. I love you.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 느낌 있는 여자, 자신 있으면 나를 따라 해도 돼. 뒤따라와 뒤따라와 follow me.
Yes, I am. 나로 말할 것 같으면 Yes, I am. 아주 금방져. 편한 게 좋아 그게 나니까. 돌려 말 안 해 숨기지 못해.
금방져 신경 안 써 나를 모르는 소리.
그냥 내 멋대로 내 식대로 해.
My name is Monsta. 어디까지나 그냥 내 취향이니까 예민하지마. Complex nothing selection super classic 스타일로 난 너를 표현해 my baby. 어디까지 말꼬리 잡는 너 take off the blind drive 내 차에 타. 자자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자신감 있는 여자, 말하자면.